근미래 세계 3차 대전에 참전한 군인이었던 주인공, 어느 날부터 적군 중 자동차보다 빨리 달리며 소총탄을 맞아도 버티는 초인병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 초인병사 연구소를 공격하는 임무를 받아 주인공은 작전에 투입됩니다. 그리고 작전은 성공했지만 주인공은 지하 연구소에서 탈출하지 못했고, 붕괴되는 건물 안에서 거대한 호수로 빠지며 정신을 잃은 주인공은 초인병사 약물을 잔뜩 흡수하고 급속 냉동된 뒤 1만 년 뒤 121세기에 깨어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121세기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90화까지 보았습니다. 게임 속 전사가 되었다, 무림서부 등을 쓰신 컵라면 작가님의 신작으로 이번에는 뭔 세계관인지 감도 안 잡히는 1만 년 뒤 121세기를 배경으로 한 소설을 가져오셨습니다. 초반부 주인공은 이곳이 이세계인지 지구인지 감을 못 잡고 진행하는데, 소설 제목이 스포니 독자들은 1만 년 뒤 지구라는 걸 다 알고 있죠. 초반부 밝혀지는 내용으로 소설 세계관에 대해 설명하면 121세기 1만 년 뒤 지구는 두 발로 걷고 문명을 이룬 강아지나 물 밖에서 살 수 있는 어인, 인간과 비슷하지만 귀가 긴 유사 엘프, 비행 전함을 타며 전쟁을 벌이는 파시스트 토끼 등 인간들은 사라진 채 이종족들이 함께 섞여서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초반부 밝혀지는 떡밥 내용은 인류는 세계 3차 대전 이후 세계 4차 대전이 한 번 더 있었고, 현재는 지구에서 인류는 찾아볼 수 없으며 인류가 있었다는 기록도 사라진 상태죠. 남은 기록은 5000년 전 종족별 신화 속에 존재하는 잊어버린 제국이 존재하고 그 제국이 남긴 유산인 여러 아티팩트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중 AI가 존재하는 유산들은 순혈인간인 주인공에게 권한이 있죠. 대충 초반부에 밝혀지는 내용은 이렇고, 메인 스토리는 이런 설정들을 기반으로 주인공이 1만 년 뒤 세상을 여행하며 여러 사람들과 만나고 인연을 쌓고 사건이 발생하며 진행되죠. 세계관은 낯설지만 스토리 전개는 컵라면 작가님 특유의 맛이 나는 소설입니다. 탄탄한 인물 구성을 바탕으로 낭만적이고 뽕만 있는 에피소드 속에서 자잘하게 깊이 있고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녹아있죠. 이 작가님 특유의 적당히 강한 주인공이 활약하며 나오는 낭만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역시 믿고 볼만한 작가님이라 생각이 들었네요. 전투씬이 일반적인 소설에서 나오는 싸움보단 주변 지형지물을 이용한 할리우드 액션 영화 같은 맛이 있는 소설입니다. 주인공은 1만 년 동안 잠자면서 초인병사로 개조되어서 먼치킨까지는 아니지만 그에 가까운 수준으로 강력한 신체를 가지게 되었죠. 그리고 긴 시간 전쟁터에서 구르다 보니 순간적인 상황 판단 능력이나 결단을 내릴 때 잘 내려서 메인 스토리에서 큰 고구마는 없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현대인이자 참전 군인이었던 주인공이 갑자기 연고는커녕 같은 인간조차 없는 1만 년 뒤에 떨어진 상황에서 오는 정신적 고통과 전쟁의 PTSD도 대충 넘기지 않고 탄탄하게 가져가는 소설입니다. 가벼운 먼치킨 주인공보단 입체적이고 슬픔이 있는 주인공을 원하시는 분들께 좋은 소설이죠. 다만 배경이 특이한 만큼 진입장벽이 없는 소설은 아닙니다. 흔히 우리가 보는 현대 판타지나 이세계물처럼 정형화된 설정이 있는 장르가 아니다 보니 소설 전체적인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는 다른 장르보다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죠. 굳이 따지자면 SF물 쪽이랑 비슷한 면이 있지만 사소한 부분에서 다른 점이 많고요. 주인공이 옛 유산에 최상의 권한이 있다는 것도 소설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숨겨진 뒷이야기가 많습니다. 주인공이 열려라 참기하면 다 열리는 식으로 쉽게 쉽게 진행되는 소설이 아니죠.
결론적으로 인류가 발전했다 망한 1만 년 뒤 세계를 여행한다는 설정에 관심있고 별 생각 없이 가볍게 보기보단 새로운 설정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볼만한 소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현재까지는 2명이고 아직 사귀는 히로인은 없어서 연애 요소는 적지만 돌아가는 분위기나 묘사를 봤을 때는 하렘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가 매기는 121세기에서 살아남기의 평점은 세계관 3.5점, 스토리 전개 3점, 주인공의 지능 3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3점, 소설의 분위기 밝음, 스토리의 깊이 매우 무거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먼 미래를 배경으로 한 판타지 모험물에 관심 있다면 한번 봐볼만한 스토리였습니다.